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이호창이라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버릇이 좀 없었던 것 같아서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저요?
김갑생 할머니 김 미래전략실 전략본부장 이호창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실명을 얘기를 해야 하나?
재벌 처음 봐요?
네?
드라마 속에나 나오는 재벌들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저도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떡볶이 좋아합니다.
아, 재벌이시구나. 근데 이런 건 왜?
이런 데 나오면 안 돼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 의미는 아니었어요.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
아, 그런 의미는 아니었어요. 제가 말실수를 <laughs> 했네.
궁금해서요.
뭐가요?
이런 데를 왜 나왔냐? 어느 날 아버지가 선을 보래요.
선이요?
그래서 아빠한테 처음으로 반항이란 걸 해봤어요. 내 인생에 아버지께 딱 두 번 반항을 해봤는데
음, 음.
이때가 두 번째예요. 노발대발하시는 아버지 앞에서 내 여자만큼은 아버지가 원하는 게 아닌 내가 원하는 사람 찾겠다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아,
나 여기 쉽게 생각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당신도 쉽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동네 친구 만나려고.
내 얘기 말고, 그다음에 일 얘기도 말고 우리 당신 얘기 한번 해봅시다.
네. 제 얘기요? <laughs>
취미가 뭐예요?
아, 취미, 저 네일 아트 같은 거 좋아해요. 잘 모르시죠?
아, 저도 해봤어요.
에? 아, 진짜요? 음, 아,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마치고 술 한잔하는 게 내 작은 취미예요.
네. 어, 술 좋죠. 술,
위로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쵸.
취하게 놔두더라고요, 내 자신이. 그때만큼은.
음. 저도 혼술 좋아해요. 저는 소주나 소맥 같은 걸 좀 좋아해가지고 자주 마셔요.
저도 소주 먹어요.
아, 진짜요?
왜요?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은 비싼 라운지에서 비싼 와인 먹고 뭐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저도 삼겹살에 막 칙칙 구워서 먹는 거 좋아합니다.
아, 네.
왜요?
네?
그럼 이제 서로 알아갈 것도 좀 많아지겠네.
아, 왜 웃으세요?
안 웃었어요.
방금 웃으셨잖아요.
안 웃었어요.
아, 네.
그래, 웃었어요. 오랜만에 웃는 것 같아요.
왜요?
5초.
네?
5초. 신기한 거 알아요?
뭐가요?
우리 회사에서 내 눈 5초 이상 볼 수 있는 사람 딱 2명 있거든요. 할머니랑 아버지.
음,
그리고 처음이에요.
아, 제가요? <laughs>
좀 박힌다, 깊게. 기억력 테스트.
기억력 테스트요?
내가 아버지한테 반항을 딱 2번 했다고 했는데 아까는 얘기해줬고, 첫 번째, 언제 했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기억력 테스트라며요.
맞추면 선물이 있습니다.
글쎄, 초딩 때?
아닌데?
중딩 때? 중2병 시기 때?
비슷했어요.
고딩 때?
내가 얘기해줄게요, 그냥. 학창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초중고 얘기했잖아요.
그때까지 가지 말고. 대학교?
음,
아버지가 배우라고 했던 공부가 있는데 하라고 하는 공부랑 내가 하고 싶은 공부는 좀 다르더라고요.
음, 그런 경우 좀 많죠, 부모님들하고.
뭐였을 것 같은데요?
글쎄요, 경영학 느낌이 약간 경영학?
고마운데요. 좋게 봐줘서. NIU에 있었어요. 경영학.
제가 방금 경영학이라고.
근데 줄리어드 음대로 편입을 합니다. 제가.
오, 음대요? 오, 예술 쪽이시네.
음대.
멋있다.
자, 두 번째 질문. 아까 못 맞췄으니까.
네.
뭐 전공했을 것 같아요?
음대면 보컬 쪽은 아닐 것 같고, 그쵸? <laughs> 글쎄, 악기? 하프? 바이올린? 우쿨렐라? 피아노? 기타?
팝페라 했어요.
팝페라요? 팝페라? 아, 팝송 오페라 합친 건가?
내 인생이랑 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음,
관객은 있는데 무대 위엔 나 혼자 있는 느낌?
음,
위로가 되더라고요.
심오하네요. 팝페라?
여기 회사예요?
처음 들어본다. 아, 회사예요?
나 사업하는 사람인 거 알죠?
네.
저 이득 없이 안 움직입니다.
아, 네. 팝페라.
약속했어요.
뭘요? 어, 지금 혹시 부르실, 아, 아니요, 아니요. 제가 검색해볼게요. 괜찮아요. 회사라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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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Sul mare luccica l'astro d'argento, placida e ronda, prospero e vento, venite alla barchetta mia, Santa Lucia, Santa Lucia. 너무 오래 많이 해서 잘한다. 나중에 다시 제대로 보여줄게요. 오늘 건 잊어줘요.
아니, 너무,
어떡하죠? 저 다음 스케줄 가야 되는데.
아,
자, 다음에 보는 걸로 약속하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너무 오래 하면 질릴 수도 있잖아요. 김비서 차 대기시켜줘요.
아.
다음에 봐요.